여러분 안녕하세요, Cheecksso입니다. 오늘 디거전이잖아요. 그래서 헬름 아쿠아마린이 과연 얼마나 딜량 올려줄 수 있나 해서 전부 다 측정을 했습니다. 자, 헬름 아쿠아 마린, 일단 제 거 수헬름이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거를 다 뺐어요. 장비를 다 뺐고요. 스킬도 일일일입니다. 그래서 대략 한 십육 퍼센트? 네, 십육 점 육오 퍼센트 적용된 상태고요. 마스트 같은 경우는 사사사입니다. 대략 방어력 기준 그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지금 칠천칠백이십사니까 곱하기 육십구 퍼센트, 대략 오천 정도 깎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천삼백 정도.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일단 리타 한 발로 프리바티 들어가면 한 발로 줄어들고 구 레벨 찍고 나서는 드레이크가 버스트 쓸 때 세 발 정도 장전이 됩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아쿠아마린 들어갔을 때 사십팔만 구천 디피에스입니다. 그리고 얘가 마스트 들어갔을 때는 사십사만 사천 정도가 나왔습니다. 수헬름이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 역시나 바피가 반각보다 좋다. 당연하죠. 근데 이거는 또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 겁니다. 항상 이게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지만 방어력은 앞에서 마이너스가 돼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격력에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반각의 효율이 더 큰 겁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마스트가 더 좋을 수도 있고 아쿠아마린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수헬름 같은 경우는 속성을 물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속성을 물어야 되다 보니까 속성이 안 물린 상태라면은 얘를 쓸 이유가 없는 거죠. 한마디로 수헬름이 딜이 나오니까 도라가 공버프 줘서 얘네들이 딜량이 상승되는 거랑 얘가 딜량 상승해서 총 딜량이 기여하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오히려 도라가 좀 더 잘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얘는 속성이 상대방이 전격 코드가 아니라면은 그냥 루피 대용으로 들어간다고 봐야죠. 딜만 보고 들어가겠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얘 성장도가 필요한데 그걸 위해서 얘를 또 뽑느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물론 잘 키우면은 루피만큼 딜량이 나와서 좋긴 하지만 일단은 이 바피증이 핵심인데 유니온 레이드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얘가 쓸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유니온 레이드 같은 경우는 속성이 다섯 개가 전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전격 코드일 때만 들어가면 상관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다음에 솔로 레이드. 솔로 레이드는 속성이 맞아야지만 들어가는 거니까 뭐 속성이 안 맞아도 어쨌든 간에 우리가 재사용 시간 다섯 개가 돼야 되거든요. 버퍼 효율은 속성을 물었을 때는 마스트보다 좋다. 근데 안 물었을 때는 마스트가 더 좋음. 개인 딜량을 보는 게 아니고 버퍼 효율만 봤을 때. 그렇다면은 결과적으로는 속성을 안 물었을 때는 도라랑 승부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얘를 이제 루피랑 비교하잖아요. 루피 딜량. 요거랑 비교하려면은 얘 스킬 투자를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풀돌 해가지고 투자를 좀 해주면은 딜량도 잘 나오면서 거기에다가 어, 도라처럼 버스트 스킬 재사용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렇게 쓰겠다는 얘기죠. 아니 그렇게 할 바에는 도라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요 일단 속성 물었을 때 효율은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포기할 수가 없는 거고, 그 솔로 레이드, 네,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버쿨감이 결과적으로는 다섯 마리 있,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리타, 도로시, 그 다음에 볼륨, 도라, 그 다음에 사쿠라, 수헬름 있습니다. 또 있나? 자, 일단 이렇게 여섯 명입니다. 리타는 일단 주력이고 도로시도 주력입니다. 볼륨까지는 어떻게든 삼 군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 군, 오 군에서 지금 뭐 도라나 사쿠라 아예 안 들어가고 재사용 시간 포기하거나 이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면 얘를 지우면은 결국은 수헬름밖에 없다는 얘기죠. 요렇게 해서 다섯 파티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당장은 사쿠라보다는 수헬름이 더 아군 범용성은 더 높기 때문에 사쿠라보다는 수헬름이 나은 것 같다. 그 지금 당장 범용성만 봐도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버프 능력만 보자면 속성 물었을 때는 수헬름이 마스트랑 도라보다 좋고, 속성이 안 맞았을 때, 네, 속성이 안 맞았을 때는 마스트가 도라, 수헬름보다 버프 성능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마스트를 만약에 안 쓰게 되면 이제 도라, 마스트 빼면은 수헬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결국은 지금 당장 범용성으로 보면 마스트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특수요격전은 있잖아요. 좀 말 그대로 특수한 경우입니다. 레벨의 영향도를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이것만 보고 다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는 무조건 이백 렙 고정에다가 그 다음에 아이템이랑 스킬빨로만 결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특수요격전에서는 캐릭을 별로 못 키웠으면 차이가 워낙 크게 나요. 그러니까 제가 길로틴을 할 때도 어, 유니온 사격장 들어가면 홍련이랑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특수 요격전 들어가면 딜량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마스트를 만약에 다른 데에다 써야 된다 이러면은 도라랑 조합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개인 딜량은 당연히 수헬름, 그 다음이 마스트, 그 다음이 도라, 네, 이렇습니다. 그리고 얘 중요한 거, 사라지면, 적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느냐. 네, 이거 저번에 제가 사 초 지나고 나서 사라지면 아마 초기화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얘가 보니까 이게 무작위 적 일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수동 선택이 아니고 자동 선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타겟이 디스플레이에 없어도 타겟팅 인식이 되면서 초기화가 안 돼. 네, 그래서 one target 보스일 경우는 바피증이 이십 초 후에 풀 유지. 그런데 one target이 아닌 경우, 네, 이런 경우는 이제 또 사용하기 어렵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스킬 관련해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일 번 스킬이 삼십팔 퍼센트잖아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십 레벨에 백삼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육십이 퍼센트인데 다 올리면은 백일 퍼센트인가 그래요. 그럼 얘는 사십 퍼센트, 십 레벨에 사십 퍼센트면 대략 사 퍼센트씩 올라가는 거고, 얘는 거의 구 점 몇 퍼센트씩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개수 자체가 얘는 스킬을 찍어야지만 딜량이 많이 나오는 애입니다. 그래서 스킬 투자가 있어야 된다. 요거는 솔직히 말해서 큰 차이가 안 나서 버스트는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일단 실제로 딜을 많이 내기 위해서는 요 두 개를 찍으면은 딜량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얘 범용성은 어떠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아군 범용성은 나쁘지 않다. 예, 잘 맞는다. 수니스랑 잘 맞는 게 아니고요. 그냥 누구랑 해도 버프 능력을 주기 때문에 누구랑 해도 효과를 똑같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수니스라고 해서 얘가 뭐 딱히 시너지를 엄청 내는 것도 아니고, 속성 만약에 물어서 홍련이 들어가도 홍련한테 버프를 주는 거고요. 앨리스한테도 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수니스라고 해서 수니스한테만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효율적인 면을 본다면 스킬 원빵보다는 평타 기반, 네, 평타 기반이 들어가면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헬름이 속성을 물었을 때는 아니스의 딜량이 나오질 않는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둘은 잘 맞는 게 아닙니다. 얘한테 범용성이란 단 일 기면서 전격 속성이어야만 버퍼로서 효과를 낼 수 있다. 그 외로는 그냥 루피처럼 써야 하는데, 그렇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스킬 투자가 좀 들어가야 함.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보자면은 속성 맞을 때 보니까 딜량이 확실하게 상승하는 게 느껴진다. 앨리스 들어가고 이버스트에 수헬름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네. 야, 수헬름 넣었을 때가 딜량이 더 많이 나오네. 이 정도는 오차범위라고 볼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오차범위라고 할 수 있긴 있어요. 그렇긴 한데 네, 수헬름 스킬이 일입니다.
어쨌든 간에 스마나 맥스웰 이렇게 스킬 한 방에 나가는 애들, 이런 애들보다는 결과적으로 평타 기반 애들, 이런 애들한테는 확실하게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바피증은 수헬름이 좋긴 좋습니다. 루피처럼 쓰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생존성은 일단 둘째 치고, 그러니까 바피증 효과만 보면은 블랑보다 수헬름이 더 높다고 봐야죠. 평타 기반 애들한테는. 그래서 바피증 좋더라. 명함만 있어도 충분하다. 나는 루피를 안 쓰고 수헬름은 쓰겠다. 대신에 코어 강화를 어느 정도 하겠다. 이러면 루피처럼 사용하면서 속성이 맞으면 버퍼로 들어가서 딜함. 그리고 이렇게 딜하면은요, 자기가 바피증 버프를 쓰잖아요. 그 본인 딜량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헬름 엔딩 스토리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차범위라고 볼게요. 왜냐면 앨리스가 한 발 한 발당 크리가 터지냐 안 터지냐 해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정도 수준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블랑이 좀 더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론적으로는 블랑이 좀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수헬름이 더 나온 거는 뭐 어떻게 오차 범위인 것 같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